혹시 이런 상상 해보신 적 있으세요? 웅장한 산세에 둘러싸여 맑은 공기를 마시고 밤하늘의 별을 헤아리며 깊은 잠에 드는 꿈 같은 휴식. 하지만 동시에 이런 고민도 따라붙죠. 아, 이렇게 좋은 곳은 너무 비쌀 텐데. 그래서 오늘 합리적인 가격으로 자연 속에서 진정한 힐링과 특별한 경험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숨겨진 보석 같은 곳, 바로 설악산 생태탐방원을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설악산 생태탐방원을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언급되는 키워드는 단연 가성비입니다. 하지만 저는 이 단어가 이곳의 진정한 가치를 다 담아내지는 못한다고 생각해요. 이곳은 단순히 저렴한 숙소가 아니라 합리적인 가격으로 비할 데 없는 가치를 제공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. 국립공원에서 직접 운영하는 설악산 생태탐방원은 영리를 목적으로 하기보다 국민들이 자연을 더 가까이 하고 생태보존의 중요성을 체험할 수 있도록 돕는 데 중점을 둡니다. 그래서 숙박요금이 주말 평일 상관없이 사 인실은 육만 원, 팔 인실은 십이만 원에 이용할 수 있죠.